안녕하세요, 수학독학입니다. 오늘부터 중이 학년 이 학기 개념원리 내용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. 이 학년 이 학기 내용은 크게 보면 도형 파트가 있고요. 그리고 확률 파트가 있습니다. 일 단원부터 삼 단원까지는 도형 파트고요. 사 단원은 확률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천천히 잘 따라오시면은 내용들을 쉽게 쉽게 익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 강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등변 삼각형이란 무엇인지 살펴볼 텐데요. 이등변 삼각형이란 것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말합니다. 자, 두 변의 길이가 같기만 하면 그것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여기 밑에 삼각형을 하나 그려놨죠, 그죠? 그래서 만약에 이 에이비 선분과 에이씨 선분의 길이가 같다고 했을 때 이 삼각형을 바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잠깐 용어 정리를 해보자면, 자, 꼭지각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꼭지각. 꼭지각은 어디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. 길이가 같은 두 변이 만나서 생기는 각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밑각이다 해서 밑각이 두 개 있습니다. 여기 있는 각 B와 각 C인데요. 이 두 개를 가지고 밑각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변 비씨를 가지고 밑변이다 이렇게 부릅니다. 자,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 꼭지각, 밑각, 밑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첫 번째 해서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이등변 삼각형이 에이비 선분과 에이씨 선분의 길이가 같은 이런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을 때 두 밑각이 각 B와 각 C거든요. 그랬을 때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다라는 겁니다. 자, 왜 같은지 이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 B의 크기와 각 C의 크기를 모른다고 했을 때 현재 에이비 선분 길이와 에이씨 선분 길이는 같은 상태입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각 A 있죠. 각 A. 이 꼭지각 각 A를 이 등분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선분을 하나 날려서 자, 각 A의 크기를 이 등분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랬을 때 이 점의 이름을 D라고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이름을 붙이고 나면 삼각형 비에이디 삼각형과 삼각형 씨에이디 삼각형, 이 두 삼각형을 볼 건데요. 자, 결론적으로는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다 라는 겁니다. 이 기호가 바로 합동이란 뜻이죠. 그죠? 합동. 자, 왜 합동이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. 삼각형의 합동 조건이 세 개 있었죠. 그죠? 에스에스에스 해서 세 변의 길이가 같을 때, 그리고 에스에이에스에서 두 변 길이와 끼인각이 같을 때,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이 해서 한 변 길이와 양끝각이 같을 때 해서 이렇게 합동 조건이 세 개 있었죠. 그죠? 자, 그 중에서 지금은 이 에스에이에스를 만족한다. 그런 상태인데요. 자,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 에이비 길이와 에이씨 길이가 같죠, 그죠? 원래 같은 겁니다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리고 에이비디 삼각형에도 에이디 선분이 있고요. 그죠? 에이디 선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씨에이디 삼각형에도 다시 에이디 선분이 있죠. 그죠? 그리고 그 두 변의 끼인각이 각 A를 이등분했으니까 이 각과 이 각으로 반반되었겠죠. 그죠? 각 A가 이등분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중간에 있는 끼인각도 같고 끼인각이 같고 양쪽에 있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 해서 에스에이에스겠죠. 그죠? 그래서 두 삼각형은 지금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된다. 그렇기 때문에 대응각인 각 B와 각 C도 크기가 같다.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겁니다. 두 삼각형이 합동이기 때문에. 따라서 앞으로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아, 두 밑각의 크기는 그냥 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두 번째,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돼 있죠. 그죠? 꼭지각이 지금은 에이비 선분과 에이씨 선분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보고요. 꼭지각은 이 A죠. 그죠? 각 A, 각 A를 이등분하는 각의 이등분선 날려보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각의 이등분선이 날아가서 이쪽에 있는 각과 이쪽에 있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해봅시다. 각 A를 이등분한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결론이 뭐냐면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. 밑변이 이 비씨 선분인데 이 비씨 선분을 이등분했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, 이 점을 D라고 하면 비디 길이와 디씨 길이가 현재 같게 되는 거죠. 그죠? 반반 해서 이등분 된 거고, 수직 이등분한다라고 했으니까 이 각의 크기가 구십 도, 구십 도 이렇게 된다는 거죠. 그죠? 둘 다 구십 도가 된다는 겁니다. 자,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등변 삼각형이 있고 꼭지각을 이등분하는 각의 이등분선이 날아간 상태입니다. 에이디 선분은 꼭지각을 이등분한 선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랬을 때 결론적으로 아까 전에 살펴봤다시피 삼각형 비에이디 삼각형과 삼각형 씨에이디 삼각형이 합동이었잖아요. 그죠? 좀 전에 살펴봤던 내용 기억나십니까? 자, 왜 합동이 되냐? 에이비 선분 길이와 에이씨 선분 길이가 같고, 그 다음에 두 삼각형에서 두 삼각형 모두 에이디 선분을 가지고 있다 해서 에이디는 공통이다 라고 적어볼게요. 자, 그리고 끼인각인 이 부분의 크기와 이 부분의 크기가 같으니까 따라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아까 전과 지금 내용이 같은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대응각의 크기인 이 부분의 크기와 이 부분의 크기도 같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원래 이만큼의 크기가 백팔십 도잖아요. 그죠? 직선이니까.
백팔십 도를 반으로 쪼개면 따라서 이 부분이 구십 도가 되고 구십 도가 되는구나. 아, 그래서 수직이 되네. 이렇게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합동이기 때문에 이 비디 선분 길이와 디씨 선분 길이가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도 이 등분 되었고요. 각도 구십 도가 되니까 따라서 밑변을 수직 이 등분한다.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앞으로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꼭지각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알면 되겠죠. 그죠? 이 부분의 길이와 이 부분의 길이가 같아진다. 그리고 밑각의 크기도 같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다음 내용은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이다 해서 있습니다. 자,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이 무엇이냐면은 삼각형에서 두 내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은 두 내각의 크기가 같아야 됩니다. 그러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 이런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. 지금 각 B의 크기와 각 C의 크기가 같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렇게 결론 내면 된다는 건데요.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각 B의 크기와 각 C의 크기가 같은 상황에서 또 각 A를 이 등분하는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각 A를 이 등분했어요. 자, 그러고 나면 보세요. 각 B의 크기와 각 C의 크기가 같고 각 A의 크기를 이 등분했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같은 상황입니다. 그러면은 이 점을 D라고 했을 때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도 또한 크기가 같겠죠. 그죠? 삼각형의 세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인데 백팔십 도에서 얘를 A, 얘를 B라고 하면 지금 이 부분의 크기는 백팔십에서 A 더하기 B를 뺀 거겠죠. 그죠? 물론 이 부분의 크기도 A, 이 부분의 크기도 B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백팔십 빼기 A 더하기 B일 겁니다. 그죠? 아, 그러니까 처음에 각 B와 각 C의 크기가 같다라고 시작했더니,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을 날려봤더니 여기 각 D의 양쪽이, 그죠? 크기가 같아지는구나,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러면은 삼각형의 합동 조건 중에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을 볼 건데, 한 변 길이가 있고요. 한 변 길이가 있는 상태에서 양끝 각이 같으면 합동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에이비디 삼각형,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디씨를 볼 건데요. 얘들 둘이 합동이다라는 겁니다. 자, 왜냐면은 이 에이디 선분이 한 변 길이라고 생각하시고 에이디 선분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죠. 그죠? 양쪽에 다 있는데 보시면은 양끝 각이 하나는 B고 하나는 여기를 씨씨라고 해볼게요. 하나는 C로 같죠. 그죠?
한 변이 얘고 양끝각이 B와 C인 그런 삼각형 두 개입니다. 그죠? 따라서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디씨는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된다. 각의 이등분선을 날렸을 때 양쪽에 있는 삼각형이 합동이 되기 때문에 에이비 선분 길이와 에이씨 선분 길이가 같아진다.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그죠? 자, 따라서 앞으로 삼각형이 있는데 두 밑각의 크기가 오십 도로 같더라. 아, 그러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 내용과 관련된 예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